안녕하십니까, 요것저것입니다. 오늘은 3일차 출근이네요. 어제보다 약 10분 더 빨리 나왔습니다.
15억을 이야기했으면 2025은 어떻게
이게 <laughs> 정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아유, 이게 적응하는 것도 정말 쉽지 않네요. 하루하루 보내는 것도 힘들고, 역시 여러분들도 본인이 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와, 이게 참 머리로는 정말 빨리 적응을 해야 되겠다, 빨리 업무를 파악해야 되겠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어요. 근데 몸과 손가락이 생각보다 빨리빨리 타지는 않네요. 한번 했던 것도 또 까먹고, 돌아서면은 까먹고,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뭐 적어 놓아도 되는데, 이게 인수인계 하는 단계에서 상대방은 빨리 업무를 넘기려고 하고 저는 또 그거를 받아들이려고 하는데, 아무래도 속도감이 있잖아요. 넘기려고 하는 사람은 빨리 넘기고 싶어 할 거고, 저는 하나하나 다 꼼꼼히 내 걸로 만들면서 받고 싶은 게 어찌 보면은 욕심 아닌 욕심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래야지 또 인수 받으면서 또 문제도 없을 것 같고, 뭐 사람마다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 조금 부대끼는 게 있네요. 그래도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, 그리고 또 문제가 이게 인수받고 업무 포지션이 어떻게 될지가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. 정확하게 뭐 요거만 한다 저거만 한다라는 게 아직까지 선이 그어진 게 없다 보니까 일단 뭐 주는 거는 하나하나 받고는 있는데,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와, 10분 빨리 나오니까 차는 많이 없습니다. 없는 거는 사실이네요. 야, 너무 빨리 왔는데 이거. <laughs> 아니 10분 차이가 이렇게 나나요? 와, 무려 1시간을 빨리 와버렸는데요 지금. 아, 큰일이네. 뭐하냐 이거. <laughs> 정확하게 이 시간 맞추기가 되게 어렵네요. 지금 이제 37분이거든요.
월간
조금 있으면 도착인데,
월간 클래식, 월간 기획 기획 클래식
너무 빨리 왔다. 내일은 몇 시에 오지?
연주회를 시작하는 서곡
내일은 7시 반에 나와야 되겠어요.
오케스트라 연주회 콘서트홀에서도 혹은 상영되는 극장에서도 서곡으로 첫 곡으로 연주되는 경우가 많지만 2월이 지나고 나서는 주로
차가 좀 막히더라도. 이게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. 이게 좀 즐겁고 그러면은 뭐 2, 30분 정도 빨리 와가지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,
다음
지금 모르겠습니다.
오페라의 재미는
저기 보면 뭐 힘내라 창훈이라고 되어 있는데, 힘내라 요것저것님.
서곡은 스네어 드럼의 힘찬 트레몰로 시작합니다. 주인공 니네타, 소장 주인공 사이는 주인
네. 한마디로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생각 자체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.
의심을 받아서
생각하면 할수록 머리가 복잡해지고 힘드니까.
처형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
그래도 또 해는 뜨고
탈영을 딸을 찾아오는 상황.
달려봐야죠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.
서곡으로 시작하는
새로 출발하시는 분들은 오늘 또 참아보고 시간을 보내면은 또 내일이 오지 않겠습니까? 오늘은 가고 그러면서 또 하루 보내며 살아가는 거죠. 뭐 인생 뭐 있겠습니까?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